안녕하세요. 제타바이트 부산센터 이동원입니다. 오늘은 몇 가지 공지사항에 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매주 금, 목요일마다 본사에서 주관하는 줌미팅 회의가 있습니다. 저희 제타바이트에서 블록체인에 관한 고급 내용 강의 및 제타바이트 전산에 관련하여 배우실 수 있습니다. 패키지를 구매하신 분들도 함께 참가하실 수 있게 각 센터별 단톡방에 링크를 공유해 드릴 겁니다. 어떻게 접속하느냐? 일단 첫 번째로 줌에 회원가입이 되어 있으셔야 합니다. 검색 엔진에서 줌이라고 치시면 다운로드가 가능합니다. 다운로드한 이후에 설치를 하시고 나면 바탕화면에 생기는 아이콘을 실행하시면 됩니다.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 로그인을 눌러주신 후에 회원가입을 새로 하거나 기존에 갖고 있으신 애플이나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하실 수 있습니다. 어, 저의 경우 구글로 로그인을 하는데 이렇게 누르면 인터넷 창이 새로 뜹니다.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접속할 수 있습니다. 핸드폰으로 접속을 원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어플 까는데 들어가셔서 줌을 검색하시면 됩니다. 파란색 카메라 그림이 그려진 줌 클라우드를 다운로드 해주세요. 설치하신 뒤에 어, 열어보시면 이런 화면 나오는데 새로 아이디 만드실 분들은 가입을 눌러서 아이디 및 비밀번호를 만드시면 됩니다. 누르시면 이렇게 본인 인증부터 해서 메일 계정으로 아이디를 만드시면 됩니다. 구글이나 애플 계정을 핸드폰에 연동을 기본적으로 해두신 분들은 로그인만 누르셔도 쉽게 접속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비밀번호 쳐주시면 돼요. 어, 정확한 회의 시간이 아닌 경우에는 접속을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공지가 뜹니다. 여러분들도 줌미팅에 참가하셔서 좋은 정보 취득하실 수 있으니 많은 참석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매달 첫째 주 수요일에 있는 데이터 센터 방문이 팔월 삼십일일 날 있을 예정입니다. 구월에 추석이 있는 만큼 기타 여러분들께 편의를 보기 위함이니 이 점 잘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팔월 삼십일일 날 데이터 센터 방문을 원하시는 분들은 문자 및 전화로 연락을 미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공지사항 두 가지 여기까지 해서 이동원이었습니다.